아, 요즘 입양하세요 진짜 할 게 없다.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안 해줘?
꽝꽝꽝꽝.
어, 뭐야?
꺽.
푸딩!
오빠!
푸딩! <laughs> 몰라.
오빠, 그거 알아? 아니, 오빠, 그거 몰라?
몰라!
내가 또 특급 정보를 알려줘야겠구만.
뭔데?
바로 이 입양하세요에 신화알이 나왔거든?
응. 와, 진짜 언제?
맞지? 오늘!
가자, 그러면. 궁금해.
가자! 오빠, 내가 특급 정보 알려줬으니까 오빠가 나 사주는 거지?
아, 싫어. <laughs> 아, 근데 푸딩, 우리 가슴에 이거 뭐야?
<laughs> 어. 어?
<laughs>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어?
여러분, 푸딩 집사가 아기가 생겼어요. <laughs>
오빠! 조심해. 우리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우리 터치하면 안 돼.
또 큰일 나, 큰일 나.
알겠지?
또 생겨, 또 생겨.
터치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집사 푸딩이 아기가 생긴 이유가 궁금하다면 푸딩이 영상을 봐주세요.
<laughs>
와!
이야, 뭐야. 와, 대박. 원래 이전에 여기 위에가 바다였거든?
오, 그렇네?
근데 이제 빵 뚫린 하늘로 바뀌었어.
우와, 이게 뭐야?
으야, 으야.
발바닥인가? 이거 발바닥 아니야?
아니, 화석, 화석.
아, 화석이야?
화석. 화석인 것 같아.
알도 되게 열대과일 같이 안 생겼어?
예쁘게 생겼다. 아하, 까먹고 싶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신화펫을 구입해 보겠습니다.
알까는 뭐야? 와!
우와!
아빠! 알 100개 뽑아주세요, 100개!
돈이 없어.
오빠 들었지? 돈이 없다고? 에이, 뻥치지 마.
나 38,772원 있어. 생방송으로 보면 알다시피.
나는 100원 있어, 100원.
구라치지 마. 짠! 우선 첫 번째 하나 뽑아볼게. 갑니다. 푸딩은 왜 샀어?
어? 아, 하나만 뽑아볼게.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나와라 전설펫!
뭐지? 뭐야, 나 토끼다.
와, 멋있는 거 나왔어.
나 토끼인데?
토끼가 아니고 사슴인데?
오빠는 뭐야?
내 거 겁나 안 멋있어? 키린, 키린.
오빠 등급 뭐야?
Uncommon.
난 common이야.
솔직히 얘는 좀 색감이 common 같이 생겼어.
내
또 살게. 간다.
응. 나와라! 전설 나와라!
나와라 전설.
우와, 뭐야?
우와!
예쁘다.
망나뇽.
아, 이거 민용 닮았어, 민용.
민용 맞다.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망나뇽이란다. 민용, 민용.
근데 되게 예쁘게 생겼다. 둘,
둘, 셋.
셋! 열어라! 제발 좋은 거 나와!
뾰로롱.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우와! 나 잠깐만. 나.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아니, 근데 왜 나 자꾸 똥 색깔 나와?
우와! 얘들아, 내가 타는 거 보여줄게. 라이드. 아, 우와!
우와, 와, 대박.
우와!
겁나 멋있어.
꽝꽝꽝. 우와! 아니, 이건 진짜 멋있는데?
아니, 오빠.
어때? 우와, 귀엽다. 잘 어울려.
우와, 히드라다. 와, 대박.
얘들아, 이게 되게 타는 맛이 있다, 그치?
응. 오, 히드라, 불 뿜어라!
꽉! 녹아.
<laughs> 귀여워.
자, 다음 거 뽑을게. 제발 전설펫 나와주라. 나 불사조 가지고 싶어. 아, 제발. 나 오늘 불사조 나올 때까지 합니다.
뚜구뚜구뚜구뚜구. 불사조, 불사조, 불사조.
아, 와!
뭐지?
프테라노돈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이번, 와이번.
이거 무슨 등급이지?
이거 울트라 레어. 와, 근데 멋있다, 그치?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우와!
와!
우와!
오빠!
골드혼. 이거 등급 몇이게?
반짝반짝반짝.
아, 이거 레전더리다.
진짜로?
어.
와!
못 줘. <laughs>
레전더리 갖고 싶다.
갖고 싶어? 레전더리 뽑았습니다. 되게 뿔 위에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고급스럽고 뭔가 꽃잎 옷 같은 걸 걸치고 있어.
예쁘다. 응. 응. 약간 신전을 지키는 뭔가 신화에 나오는 동물처럼 생기지 않았어?
맞아, 뭔가 신성하게 생겼어, 그치?
맞아. 꼴깍꼴깍.
와!
잘 타주세요. 우와!
짠!
<laughs> 짱 예쁘다.
어때? 아, 이거 뿔로 들이박는 것 같아. 야, 쾅! 우리 히드라랑 한번 싸울래? 이야! 내 뿔을 받아라!
우와.
쾅! 아, 깨꼬닥.
어?
내 펫 죽었어.
<laughs> 어?
<laughs>
죽었다고? 전설 나와라!
아.
나와라!
라! 또 프테라노돈 나왔다.
전설! 와, 와!
아니, 알이 작동을 안 해.
저.
어?
뭐야? <laughs> 알이 두 개나 여기 땅바닥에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뭐야, 세 개다. 에?
아니, 왜?
아니, 네 개잖아. 아니, 오빠.
알 무한 증식 그림자 분신술. 야, 야,
우와, 뭐야? <laughs> 우와, 우리 알부자다, 알부자. 헨제가 그레텔인가? 이거 따라가야 돼.
<laughs>
<laughs> 여러분.
이거 자꾸 보니까 에일리언 알 같지 않아?
여기서 에일리언 태어나겠다.
푸딩 늘어나는 거 보여?
아니, 이번에 위로 늘어나는데?
내가 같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이게 뭐냐고.
와, 어? 이거 뭐야?
사라진다. 왜 땅으로 내려가지? 안 돼.
뭐지?
와, 아, 또.
제발 피닉스! 나와라!
와, 히드라. 또 히드라. 아, 나 오늘 불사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나 응손이야?
아니겠지. 응. 냄새.
아, 뭔 소리야. 나는 너무 운이 없는 것 같아. 나 아마 안 나올 건가 봐.
아무래도 이걸 꺼낼 때가 된 것 같아.
뭔데?
내가 정말 이 정체를 숨기고 살려고 했는데 안 되겠구만.
그게 뭐야? 마법 지팡이?
오빠, 사실 나 마법사야.
마법 소녀 아니야?
마법소녀야. 자, 오빠 내가 주문을 걸어줄게.
알겠어. 주문 걸어줘.
푸링, 푸링, 푸르딩딩. 피닉스 나와라! 나올 거라고! 내 마법이 소용이 없는 건가?
항상 소용없었어.
무슨 소리야, 너무해.
<laughs> 아, 얘들아, 드래곤볼 본 사람 손오공이 원기옥 모으듯이 이제 지구인들의 기를 모으잖아. 나는 집둥이들의 기를 모아서 피닉스를 뽑아볼게. 얘들아, 기를 줘!
나와라! 우리 원격을 보자!
기를 줘!
나와라!
나와라!
과연!
우와!
소용이 없었다고 한다.
우리 아까 어떤 친구가 캠핑장 바위에서 하면 잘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알을 사서 글로 갈게.
냉?
아, 안녕.
오빠 안녕?
아, 제발 제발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님. 아!
뭐야?
여기서 해볼까? 피닉스. 우리 해적선 위에서 해보자.
아, 여기도 오빠!
푸딩 하늘성 가보자.
흰공이 건물에 매달려 있는 것 같아. 뭐지?
우와, 피닉스는 따뜻한 기운을 받아야 나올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나와라 피닉스. 아,
아, 뭐야. 아, 진짜 저 토끼 좀 그만 나와.
가자.
나와라, 전설.
나와라 전.
아, 여기도 실패다. 가자.
나 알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 진짜?
아마 2개 안에 안 나오겠지? 잠깐만, 선물 상자 가게 앞에서 가면 잘 나온대. 팔랑귀 집사 나와줘 제발.
오빠, 나 퇴근할게. 안녕.
아니야, 기다려봐. 아직 하나 남았어.
안녕, 나, 아, 그래? 아쉽다. 아, 퇴근할 수 있었는데.
나 선물 상자 위에 살게.
오케이. 이거 안 나오면 나 진짜 퇴근할게.
알았어. 푸딩 눈 감아.
아,
우와! 우와! 나왔어! <laughs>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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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니, 이런 피닉스가 우리한테 밀당을 했나봐.
<laughs> 아니, 지금 나 돈 다 쓰고 마지막 하나였거든. 나왔어. 이런 드라마가 있나.
오, 대박.
와, 피닉스야 반가워.
피닉스, 안녕, 피닉스야.
역시 전설.
와, 맛있겠다. 하, 불닭맛?
나, 예? 저기요?
그니까 어떻게 이렇게 맨 마지막에 나오지?
자, 우리 피닉스 씻기로 가볼까? 씻으니까 반짝반짝 귀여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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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자, 그러면 닉스야 주방으로 가자.
예쁘다.
아이고, 우리 닉스 따뜻한 곳에 들어가야지.
오늘 복날이라더니 오늘 드디어 삼계탕을 먹는 건가?
우와!